W205 세단 차량인데요. 그 전에 이제 10.25인치 이게 초창기 버전이에요. 페이크 있던 초창기 버전 탈거하고 새롭게 12.3인치로 교체 작업할 겁니다. 근데 순정으로 복원한 이유가 이게 진단기로 재난 문자 오는 거를 삭제했는데도 계속 떠서 일단 순정으로 복원해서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그래서 문자 오는 거를 한번 체크되어 있는 박스를 풀어볼게요. 네, 지금 이제 화면 들어오죠. 이게 모니터가 캔을 잡고 있으면 다른 건 다 정상인데 이렇게 미디어 눌렀을 때 여기에서 이 화면이 안 들어와요. 약간 회색이나 갈색 이렇게 화면이 들어오지 않고 다른 색, 단색으로 화면이 바뀌죠. 여기서 추가 옵션 EWS 지금 또 오네요. 경고 메시지가 수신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박스에 체크되어 있죠. 이렇게 풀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설정에서 종류 돌릴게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메뉴, 옵션, 추가 옵션, 설정, 여기 박스 체크되어 있는 거 풀면 됩니다. 모니터 작업하시기 전에는 무조건 저 EWS 체크되어 있는 거 푸세요. W205 안드로이드 모니터 재작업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배선 다 전혀 다른 제품이기 때문에 새롭게 깔고 이번엔 추가적으로 순정 GPS도 살리고 AUX도 코딩해서 AUX 다 활성화했습니다. 그전에는 USB AUX 또는 블루투스 오디오로 사용했거든요. 싱크가 밀리겠죠. 자, AUX 코딩해서 이 모양과 소리가 밀림이 있는지도 확인해 볼게요. W205 세단 안드로이드 모니터 재작업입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세팅 다 하고 있고요. 이 공장 히든 메뉴 한번 알려드릴까요? 설정에서 위에를 연타, 하면 AUX, 그 다음에 이 가지고 있는 AUX에 대해서 뭐 활성화, 그 다음에 자동차 원래 해상도 여기서 맞춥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EWS랑 그 재난 문자 있잖아요. 재난 문자가 왜 안 들어가지냐면 이렇게 지금 모니터 바꿨죠. 미디어 눌러서 AUX는 코딩했습니다. 원래 AUX 없어서 그전에는 USB나 블루투스 AUX 썼는데 싱크가 밀리죠. 이제 그럴 일 없을 거예요. AUX 코딩했으니까요. TV 들어가면 여기 원래 화면이 떠야 돼요. 뭐가 뜨냐면 잠깐 눌러볼까요? 잠깐 보이죠? 여기 원래 메뉴가 뜨고 거기서 눌러서 아까 저희 그 옵션 추가 설정이 들어가서 세팅하면 되는데 화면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모니터 꼭 시공하시기 전에 박스 체크 풀고 모니터 시공하세요. 지금은 뭐 상관없죠. 다 해놨으니까 AUX 맞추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해놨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놨습니다. 작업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됐어요. 지금까지 안드로이드 모니터 전문 시공 건물 리뉴얼 중인 다음 주에 이제 비계 뺄 겁니다. 은평구핫플레이스 캡틴홍.